네, 혼밥과 혼술. 요즘에는 이렇게 혼자 하는 것들이 굉장히 유행이라고 하지만요. 세상에는 함께해서 더 큰 희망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 네, 오늘은요. 주민 모두가 건강하고 또 안전할 수 있도록 좋은 마을 만들기에 한창인 주민분들이 있다고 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시죠. 네, 와, 날씨도 좋고 저희가 매곡동의 첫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처음에 함께하면 더 큰 희망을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 혼자 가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동네를 소개해 주실 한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진숙 시의원님 모셔볼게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시의원님 날씨도 너무 너무 좋고 어떻게 좀 지내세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어, 저희도 이제 대선도 끝나고 이래서 다시 한번 의정활동에 좀 집중을 해야 될 시기인 것 같고요.
그렇죠. 어.
특히나 지역민들을 더 많이 자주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밀착형 또 <laughs> 해주셔야 되는데 오늘 그럼 첫 번째 어디부터 가볼까요?
네, 그럼요. <laughs> 예, 오늘 첫 번째 저희가 같이 갈 곳은 매곡동의 매화락 협동조합.
음.
정말 소개시켜주고 싶은 지역이어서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오. 어, 이름부터가 너무 예뻐요.
네.
매화락 협동조합. 네, 한번 들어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시죠.
가볼까요? 네.
예.
이름부터 건강하고 즐거운 느낌이 드는 매화락 협동조합. 매곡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주체가 돼서 만든 협동조합입니다. 주민자치위원들이 먼저 나서서 협동조합을 만든 것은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그 주인공들을 만나보실까요?
이걸 뭔가를 하나 만.
네, 매곡동 주민센터 안에 들어왔는데 오늘 좋은 분들을 또 소개해 주신다고, 좋은 분, 좋은 것 소개해 주신다고 해서 들어왔습니다. 어떤 거 소개해 주시나요?
대부분 매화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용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곳 매곡동에서 우리 주민자치위원들이 어, 같이 뭔가 지역을 위해서 뭔가를 해보겠다 이런 의지를 좀 밝히시면서 매화락 협동조합을 만들었어요.
네. 어, 이름이 매화락 협동조합.
그래서 네, 매화락 협동조합을 만드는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 최강희 이사님하고 우리 이정희 이사님 모시고 매화락 협동조합을 소개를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취지가 너무 좋아요. 매화락 협동조합. 안녕하세요. 두 분 만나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은 이사님, 저희가 이 매화락 협동조합 뭐 어떻게 좀 만들어진 건가요?
네. 저희 매화락 협동조합은 저희들이 매실나무를 심어서 한 이십여 년간 쭉 해오다가 지역의 발전 사업을 뭔가 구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적극적으로 이 부분들을 힘, 심도 있게 예, 검토를 해서 한 삼, 사 년을 쭉 이런 어떤 부분들 연구하다가 금년 이천십육 년 우리가 노동부에서 고용 창출을 해서 예산을 좀 받아서 이 조합을 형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체는 우리 주민자치위원회에서 했으나 이 부분들이 분리가 좀 돼야 싶어서 예, 매화랑 협동조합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 취지 자체는 우리 주민자치위원회 위원들, 우리 지역 주민들이 우리 동네에 뭔가 수익 사업을 좀 해서 이 수익금을 가지고 우리 동네 어려운 이웃들, 불우한 이웃들을 돕고 독거노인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봉사를 하자 하는 측면에서 조합을, 예, 조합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광주시에서나 모든 어떤 부분들이 많은 협조와 이런 부분들을 좀 부탁을 드리고 이 매화랑 협동조합이 앞으로도 건전하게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우, 네. 이 취지부터 포부까지 정말 너무 말씀을 잘해주셨는데 저는 이 취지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주민들이 함께하는 거여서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생겨서 여쭤볼게요. <laughs> 이거를 매화를 또 수확을 하긴 해야 되잖아요. 누군가가 해야 되는데 어떻게 좀 가져오나요?
네, 그 협동조합원들이 모두 모여서 어 저기 따 이제 수확을 하잖아요.
어, 네.
그러면 이제 그 동사무소 앞마당에서 같이 함께 다 모여서 씻어서 이렇게 이제 액기스를 담아가지고 액기스를 담아서 그날은 액기스 담고 그 다음날 또 장아찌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뒤에 보시는 것처럼 액기스와 장아찌를 만들고 이제 액기스 만들어 놓은 걸로 그 명절 때는 또 그 저기 뭐야 매작과라고 그 약과를 만들어 가지고 판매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럼 우리 지역에서 나는 매실 나무에서 직접 수확을 하시는 거네요?
아, 예. 저희 매곡동에서 하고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좀 부족해서 그 화순에서도 이렇게 지원해 주신 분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그런 걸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게 또 수익금이 조금 발생을 하면 뭐 지역 주민들을 위해 사용을 하시나요? 어떻게 좀?
네, 어, 독거노 게 어르신들, 어르신들 그 뭐 밥상 차림 이렇게 식사도 대접을 하고 지금 뭐 장학금도 조금 냈었고요.
네.
불우이웃돕기도 했었고요. 지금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계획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약간 더불어 사는 이 광주를 만들려고 정말 <laughs> 노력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의원님 그럼 이게 조금 주민들 사이에 기대 효과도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좋을까요?
아마 가-, 주민들을 넘어서서 광주의 음, 초기 시작이 주민자치위원들이 시작을 하셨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다른 타 동에 벤치마킹을 할 정도인 것 같고요. 아무튼 정말 많은 주민들이 매곡동의 발전과 또 매곡동의 어쨌든 사회적 경제 개념이기 때문에 이걸 활성화시키겠다고 하는 의지들이 많이 모여서 된 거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많이 번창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 또 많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더 발전하는 매곡동 위해서 이 협동조합 매실 이따 한 잔 먹어볼 수 있나요? 네.
드시고 가셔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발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주민들이 직접 만든 매실 상품들을 살펴볼까요?
네, 주민들의 협동으로 만들어진 매실, 와, 관련된 상품들을 좀 먹어볼까 하는데 일단 어떤 게 좀 있나요? 네.
일단 어, 저희가 장아찌가 있으니까 한번 맛을 한번 보셔요.
어, 장아찌가 바로 이렇게.
예. 예.
<laughs> 아, 맛있게 생겼어요.
<laughs>
윤기도 나고. 음!
맛있죠?
네. 근데 되게 특이한 게 다른 장아찌들이랑 다르게 조금 달콤하거든요, 맛이. 음, 짠맛보다 달콤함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들어봐야 되나요? 어떤 분께? <laughs> 네.
우리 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전부 손수 다 깎아서 이것들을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아무튼 드셔보셨겠지만 다른 데에 비해서 맛이 아삭함, 예, 그것이 우리의 자랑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요. 막 이렇게 보통은 장아찌가 좀 이렇게 쩔어 있잖아요.
네, 정성.
<laughs> 근데 요거는 금방 감은 것처럼 아삭아삭하네요.
네. 예, 예, 예. 저희들의 정성과 사랑과 모든 것을 아주 여기다 함축해가지고 만든 것입니다.
음. 어. 아, 그리고 동장님 여기 보니까 액도 하나가 있어요.
네.
이거는 어떤 건가요?
그 우리 동에서 아니 그 우리가 그 작년에 그 협동조합 조합원들이 전체가 다 모여가지고 이렇게 따서 엑기스를 담은 거예요.
네. 음. 그 담아본 거 귀한 걸 제가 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어우, 달콤 쌉싸름하니.
맛있죠?
근데 정말 놀란 게 이 매실 원액과 또 이 장아찌의 공통점이 달아요. 그래서 어린아이들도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저희 엄마가 매실 먹으면 소화가 잘 된다 그랬거든요.
네, 네,
<laughs> 네, 소화 정말 좋을 것 같은 특효입니다. 근데 또 궁금한 게 동장님, 이게 만드시는 분들 또 일자리나 이런 것도 좀 창출이 되고 그런가요?
네.
어떤가요?
그동안에는 이제 우리가 매실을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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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러서 일차적으로 매실을 따서 판매만 했었지만 이제 이런 제품들을 다양하게 연구하고, 예, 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이런 작-, 제품들을 만들면서 이제 우리 주민들의 일자리 창출까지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이, 어, 그래서 이 수익금을 가지고 그분들에게 일정 부분, 어, 수익 창출이 나누어지기도 하고 또 마을 안에 여러 가지 복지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것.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함께 쫓고 있는 이 사업입니다.
음. 좋은 사업입니다. 와, 맛도 있고 또 영양도 생기는 건데, 네, 그럼 앞으로 이제 미래로 넘어가서 이 매화랑 협동조합 계획도 조금 궁금하거든요.
네, 예.
네, 저희 매화랑 협동조합은 이천십육 년에 설립해서 예, 그 전에 이제 쭉 해왔던 부분들을 바탕으로 금년 이천십육 년에 이 매화랑 협동조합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협동조합이 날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하기 위해서는 우리 조합원 전체가 예, 혼신의 노력과 이 제품의 예, 품질을 향상시키고 이에 대한 수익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어, 백 퍼센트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환원해 드릴 것이며, 또한 우리가 매화랑 협동조합의 카페를, 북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아, 지금 저희들이 한 오월달, 금, 오월달에 예, 북카페를 예, 개원할 계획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또 이 매화 장, 그 장아찌라든지 제품들도 판매를 하면서 예, 우리 주민들이 와서 책도 읽고 차도 한 잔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마련해서 주민의 대화를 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고 이런 어떤 부분들이 꼭 예, 형성이 되도록 하고, 하고 있습니다.
훈훈했던 매곡동 주민들을 만나고 찾아간 곳은 용봉동의 안전을 지켜주는 분들이 계신 곳입니다.
네, 또 다른 장소에 도착을 했죠, 의원님.
네.
여기는 어떤 장소인가요?
어, 이곳은 용봉동에 살고 있는 삼십 대, 사십 대의 건장한 청년들이 지역의 안전을 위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 용봉지구대 자율방범대 초소입니다.
오, 자율방범대 초소.
가-, 네네.
아니, 근데 생각보다 되게 건장하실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열심히 살고 계시는 젊은 분들이어서 지역 안정을 본인으로부터 책임지겠다 이런 각오를 갖고 활동을 하고 계세요.
<laughs> 네. 음. 네. 오, 궁금합니다. 어떤 분들인지 만나볼까요?
네, 같이 가시죠.
네. <laughs>
네.
이천십삼 년 베스트 자율방범대 용봉 자율방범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대장님께 진짜 젊은 핀지 여쭤봐야 돼요. 어느 정도 나이대 분들 계신가요?
저희 대원들이 지금 사십여 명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십 대 후반부터 사십 대 한 중후반까지도 있고요. 지금 오십 대 중반 형님들도 몇 분 계십니다.
그러니까요.
네.
형님이라고 해도 한 오십 대 중반 정도.
<laughs> 네.
와, 젊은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데 아까 용봉동 얘기도 해주셨지만 넓어요, 이곳이. 어떻게 좀 활동을 하세요?
저희들은 한 달에 지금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순찰을 하거든요. 지금 일주일에 화요일 날 저녁 아홉 시부터 한 열한 시, 열한 시 반 정도까지 순찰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용봉동이 다른 지역보다도 넓은 게 지금 전남대학교 그쪽하고 이쪽 비엔날레 쪽 특히나 그쪽에 지금 상당히 넓어가지고 두 군데로 나눠서 지금 순찰을 하고 있습니다.
오. 좀 나눠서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아니 근데 그래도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 좀 뿌듯한 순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음.
지금 이제 저희가 예전에도 비엔날레 이쪽 순찰하는 도중에도 막 쓰러진 아주머니도 뭐 일일구에 신고해서 이렇게 뭐 보내드린 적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불법 쓰레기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이쪽에 원룸촌이 많다 보니까 쓰레기 같은 것도 막 사진 찍어서 구청에 신고도 하는 수도 있고.
네. 어. 근데 또 활동에 대한 세세한 부분 같은 거는 또 활동하시는 대원분들께도 들어봐야 되거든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느 정도 좀 활동을 하셨어요?
저는 활동한 지 삼 년 정도 됐고요. 주위 이제 지인 형님께서 활동한 것도 주위에서 보고 또 이제 친목이라든지 그 활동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제가 하겠다고 해서 그리 가입하게 됐습니다.
음. 어, 처음에는 이제 아는 분을 따라오셨다가 이제 듣고 이렇게 하신 거네요.
네, 네.
아니 근데 조금 밤에 이렇게 나오고 하려면 조금 힘드시지 않은가? <laughs> 어,
아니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뭐 시간이 이른 시간이 아니고 적당한 시간이기 때문에 보람 느끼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어, 되게 우직해 보이세요. 근데 머리가 되게 귀여우시네요.
제가 원래 삼자머리여서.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젊은 피가 딱 느껴지는 분위기인데, 아니 옆에 계신 선생님도 한번 여쭤볼게요. 어느 정도 하신 거예요?
저는 오 년 됐습니다. 예.
이 방범대가 언제쯤 만들어졌죠?
이천십이 년도에
만들어져서 거의 지금 방범대 초, 초창기 멤버?
예, 예. 예, 예. 창립입니다.
<laughs> 아이고, 그러면 이거 뭐 하실 때 제일 어떨 때가 좀 뿌듯하세요?
그 이천십오 년도 그 유니버시아드 대회 할 때요. 매일 하루도 안 쉬고 그 이십 일 동안 계속 근무했을 때 그때가 최고 뿌듯했습니다.
음. 힘드시지도 않으시고.
예, 예. 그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성공적으로 마쳐지고 그래서 아주 기분 좋았습니다.
어. 음, 앞으로도 좀 계속 이렇게 활동 열심히 하실 생각이신 거죠?
예, 열심히 더 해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좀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네. <laughs> 의원님, 저희가 마을 깊숙이 들어온 것 같아요.
네.
<laughs> 여기는 어딘가요?
<laughs> 여기는 용봉 일 경로당입니다.
네.
지금 여기 지은 지는 하여튼 한 십 년이 좀 넘었고요.
오.
어르신들이 되게 재밌게 앉아서 담소도 나누시고 놀이도 하시고 이런 공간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저 경로당이 제일 좋아요.
네.
<laughs> 한번 들어가서 어르신들 만나 뵐까요?
<laughs> 네.
네.
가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웃음이 끊이질 않은 용봉 일 경로당 어르신들을 만나봅니다.
너무 좋은데 하나 궁금한 게 생겼어요, 의원님. 여기 지금 여자분들 막 많으시거든요. 왜 이런 건가요?
예, 예.
<laughs>
어, 우리 할아버지들은 북구에 사고 있는 노인 일자리 사업에 많이 지금 참석을 하고 계시고, 우리 어머니들은 상대적으로 좀 마음, 몸도 불편하신 분도 계시고 이래서 음, 오늘은 또 할머니들이 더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오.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저는 너무 좋으니까 할머님들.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지금 청일점으로 계신 분이 한 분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에, 제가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저 용봉 일경로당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음.
에, 저희 경로당은 이천칠 년 삼월 달에 개원이 되었습니다.
이천칠 년 삼월이면 얼마 전이네요?
예, 꼭 십 년 전인데요. 저희 경로당은 원래 이 단독주택지인데 그것을 개축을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어, 저희 경로당 특징은, 어, 단독주택지로 이루어진 하나 경로당이에요, 여기가.
아. 네.
그래서 다른 타 경로당과는 조금 차별화되고요.
음.
특히, 어, 지금 남자가 칠 명, 여자가 이십이 명, 총 이십구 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음. 오.
근데 저희 경로당은 다른 경로가 젊습니다.
네.
좀 젊고요, 활발하시고 인하가 잘 됩니다.
그러니까요. 오.
그래서 우리 용봉동에 일 등 가는 경로당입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박수! 와!
아니, 자랑을 따로 부탁을 안 드려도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자랑을 또 해주셨는데, 그러면 여기 또 이렇게 노래나 이런 거 잘하시는 분 또 안 계세요?
감사합니다. 잘하시면요.
응.
근데 오늘 잘하신 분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참여가 안 되었네요.
응. 아이고, 안타깝게도.
예. 예.
아유. 그럼 여기 뭐, 여기 어머님, 뭐, 한번, 아!
하모니카도 잘하시고 노래도 잘하세요.
노래 잘하시고, 뭐 이렇게 자신 있는 노래 이런 거 없어요?
어.
자신 있는 노래 맞죠?
어떤 거? 애창곡 하나 딱 한번. 응.
요새 유행된 거.
어떤 거요?
친구! 보약 같은 친구.
보약 같은 친구 진심원 노래 <laughs> 해볼까요? 하나, 둘, 시작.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잘한다.
전생의 인연인 거야.
와. <laughs> 그냥 막 시키, 시켜드렸는데도 이렇게 짠 것처럼 잘하시네요.
예.
경로당 화이팅!
산책로와 운동시설, 또 호수와 습지가 있는 용봉동의 초록공간 습지공원입니다. 계절마다 꽃이 피고 왜가리와 해오라기, 물오리, 또 철새들이 날아오는 주민들의 휴식 공간인데요. 바로 옆에는 비엔날레 전시관이 있어서 다양한 조형물과 작품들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의원님, 와, 날씨도 너무 좋은데다가 너무 예쁜 곳에 와 있어요. 여기가 어떤 곳인가요?
이곳은 용봉동 주민들의 어쩌면 힐링 공간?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아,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원래 저기 보면은 작은 습지가 있었던 거를 주민들이 자꾸 이제 운동하고 뭔가 자연을 느낄 수 있도록 힐링 공간으로서 습지 공원을 만들어 놓은 용봉동 습지공원입니다.
네. 음. 오. 아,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지도 사실 얼마 안 된 곳일 것 같은데 여기서 근데 주민분들이 막 운동도 하시고 뭐 보통 많이들 오시겠죠, 주민분들?
네, 몇 년 안 된 것 같아요. 예. 그럼요. 아침에 한 다섯 시 정도 되면 주민들이 저기 보이는 이제 운동기구도 있고 이 전체를 좀 돌고 이러면 한 십 분 정도 걸려요.
네. 아, 음.
그러니까 특히 어르신들이 멀리 가기 어렵고 이러니까 아침에 예, 걷기 운동 하시는 공간, 그리고 이제 밤에는 젊은 사람들한테 데이트 공간.
앉아 계시고.
<laughs> 네.
데이트 공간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저희도 예쁜 곳에 한번 앉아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laughs> 예. 예, 그러시게요.
네, 가볼게요.
네.
와, 진짜 예쁘네요, 근데. 꽃이 딱 펴. 네, 전진숙 시의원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동네 이곳저곳 돌아다니고 있는데, 근데 의원님 저희가 또 어떤 활동들 하고 계신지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네.
일단 맡고 계신 분야가 어떤 건가요?
어, 여성과 환경과 복지 분야를 맡고 있습니다.
오, 여성과 환경과 복지.
네.
아, 그러면 지금까지 좀 주력해서 하신 뭐 활동 같은 거 좀 소개를 해주세요.
아마 이천십사 년 유월에 지방자치 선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 해에 사월 십육일 세월호 사건이 있었죠.
그렇죠. 아,
침몰 사건이. 그래서 아마 그때 결심을 했던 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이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뭘까, 우리 자라는 아이들에게.
음.
그러면서 청소년 문제, 어린 청소년 문제에 좀 집중해서 활동을 하겠다라는 결심을 좀 가졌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제대로 놀 수 있고 제대로 쉴 수 있고 또 제대로 공부할 수 있고 또 어떤 아이들은 일을 실제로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아이들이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법과 제도를 좀 바꿔야겠다, 예, 이런 결심을 좀 했었는데 이 부분에는 솔직히 좀 자랑스럽게 많은 성과를 좀 가져왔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지금 이곳에도 청소년 문화의 집이 내년이면 들어옵니다.
네.
근데 광주의 에, 북구에만 해서 내년에 세 개가 들어오고요.
오.
남구가 하나 들어오는 청소년 문화의 집이 들어오는데 이곳에서는 아이들의 창작 활동을 비롯하여 자기적성을 찾는 거, 어, 이런 활동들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의 노는 공간, 휴식하는 공간, 그리고 뭔가를 창조할 수 있는 놀이공간으로서 역할을 조금 하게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어. 음.
그래서 그런 공간을 만드는 데 좀 주력을 했고요. 제가 작년에 어, 지속가능 발전 협의회에서 지속가능 발전 시민상도 받고, 어, 최우수 환경 우수상 예, 의원도 추천이 되고, 네.
네. 어. <gasps> 상을 너무 많이 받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어, 근데 아마 그렇게 상을 좀 받으면서, 어, 가장 중요했던 거는 어떻게 일을 하는가 하는 문제였어요.
네. 네.
이제 혼자 그냥 하고 하는 게 아니라 매번의 정책과 조례를 만들 때 밖에 있는 전문가들, 그리고 해당되는 엔지오, 그리고 행정, 그리고 의회인 저가 조례 하나 만들 때 짧게는 다섯 번, 많게는 일곱, 여덟 번씩 집중, 집담회를 예, 합니다.
음. 네. 음. 음. 회의를 하시고.
예, 그걸 통해서 제목부터 내용과 이후에 이제 이게 조례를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음.
이제 조례를 만들고 이게 구체적으로 정책으로 반영이 돼야 되는데 예산이 동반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 예산 동반하는 것까지 모두가 같이 합의하고 노력하고 이런 시스템을 좀 만들어 왔던 거.
어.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의원 처음 들어가면서 어, 시민의원을 해보겠다, 어, 열린 의회를 만들겠다, 시민의회를 만들겠다고 했던 저의 공약사항이었고, 그 공약을 지키는 가중에, 어, 여러 단위에서 평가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주신 것에 대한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오. 어, 그냥 살짝 칭찬해 주신 거다 이렇게 <laughs> 겸손하게 얘기를 또 해주셨는데, 그럼 앞으로 이천십칠 년 어떤 계획이 좀 있으신가요?
네. <laughs> <laughs> 어, 저희가 이제 이천십팔 년 유월이면 임기가 다 끝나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한 일 년 정도 남았어요. 일 년 정도 남아있는 것 중에 제가 아직 못한 게 몇 가지가 좀 있습니다.
음.
어, 첫 번째는 모든 예산을 세우고 정책을 만드는데 이를테면 성인지적 관점, 그러니까 여성과 남성이 평등하게 어, 결과적으로 혜택을 받는 것을 하기 위해서는 성인지 예산이라고 하는 걸 만드는데 그거에 대한 조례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이 조례는 오랫동안 준비를 조금 하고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지금 여기도 습지공원이잖아요.
네.
근데 이 습지공원이 주민들이 단순히 운동을 하는 걸 넘어서서 일상적으로 힐링 공간과 피크닉 공간이 돼야 된다는 생각이 저는 굉장히 좀 많아요.
어.
그러면 어, 주민들의 시민 참여형 공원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고 거기에 대한 지원을 조금 해줘야 될 필요가 있죠.
어.
그래서 그것도 지금 저에게 남아있는 숙제 중에 하나이고요. 마지막으로 꼭 풀고 어, 어쨌든 내년 사, 음, 임기가 유월까지니까 그 임기 동안에 풀어야 될 과제 중에 하나가 협치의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네.
이를테면 거버넌스의 제도를 만들어내고 행정과 의정과 그리고 시민들이 함께 광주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공을 들이고 논의하고 그 결과까지 같이 책임질 수 있는 이 거버넌스를 만드는 건데 지금 현재 논의가 진행되고 있고 저도 그 거버넌스 조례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음. 네. 음. 네.
그래서 어 제가 또 다시 재선을 해서 들어와야겠죠.
오. 음.
<laughs> 근데 어 혹시 누군가가 다른 그 자리를 메꾼다 하더라도 그 누구든지 상관이 없이 제도로 만들어 놓고 뭐 임기가 맞춰지게 되면은 그때 그 제도가 살아남아서 더 좋은 광주시의 발전을 위한 뭔가 어 활동이 지속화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저는 이 세 가지 이야기했던 것들을 잘 마무리하고 또 다시 내년 이천십팔 년 선거를 준비를 해야겠죠.
네. 음. 네. 어. 음. 어.
선거를 준비하는 과정에 저한테 놓여진 가장 큰 숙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민들에게 좀 더 섬세한 만남을 하는 거.
네. 음.
그리고 네, 예, 더 그래서 주민들이 무엇을 바라는지 또 지난 사 년 의정평가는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이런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좀 많이 가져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밀착형. 네. <laughs> 네. 지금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정책적으로 약간 이 골격을 세우는 작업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상 받으신 만큼 더 열심히 해주셔서 예, 밀착형도 해주시고 <laughs> 시민들과 가까워지는 시의원 그리고 광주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도 매곡동과 용봉동 주민들을 만나보셨습니다. 시대에 맞춰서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변화돼가는 이 마을의 모습들 잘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주민분들에게 힘찬 응원을 보내드리면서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우리가 간다.